두 어머님과 떠나는 여수여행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일곱 시?
눈 뜨자마자 두 어머님을 모시고 여수 수산시장을 가봤습니다. 아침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별로 문 연 데가 없네요. 아, 어저께 먹었던 급풍생이 생각이 자꾸 나서 다 급풍생이처럼 보여요. 이야, 신선한 해산물들이 엄청 많네요. 전복 큰 거 보세요. 우와! 어, 이건 제가 좋아하는 갑오징어. 광어도 보이고요. 우럭도 보이고, 어휴. 이야, 신선한 조개들이며, 오! 뿔고동이라고 하는데 어, 신기하게 생겼죠? 야, 소라도 엄청 크고, 게들도 신선해 보이네요. 두 어머니들 식성이 너무 틀려요. 한 분은 아메리카식, 한 분은 한식으로 아주 조화를 이루면서 식사를 하시네요, 두 분이. 식사를 마치고요. 여수엑스포 공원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호텔 바로 앞에 있어서 한번 가봤는데요. 여수엑스포가 끝나고 난 다음에 관리를 안 한 모양이에요. 좀 위험해 보이죠?
떨어져요.
이제 <laughs> 이제 안 본다.
이따가.
내가 가슴이 철렁철렁. 이제 끝났다. 안 봐.
진짜 안 보실까요? 또 제가 장난기가 발동을 해서요.
가요, 가요. 뭘 보시는 거야? 아따, 느낌 있네 여기.
어저께 예약한 요트 타러 왔습니다.
느낌 있네 걸어오는데.
오, 여기 너무 많이 흔들리더라고요. 살짝 무서웠어요.
여기네. 우와, 흔들려. 우리만 타고 가면 좋지 뭐.
배에 있는 맥주도 있고요. 물도 있는데 이거 다 무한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야, 멋지죠? 저희 어머니도 배에서 그냥 바람을 만끽하고 계십니다. 배를 타고 한 시간 정도 바닷가를 도는데요. 어, 기분도 상쾌하고 참 좋았습니다. 자, 점심을 먹기 위해 돌산에 있는 아어비라는 식당을 찾아봤는데요. 여기 여수에 사는 친구가 추천해 줬었는데
아, 뭐야. 뭐, 뭐 써있는 것 같아. 쉰다고 써있는 것 같은데? 아, 정말 좋은 집 같은데. 아쉽네.
여기 정말 맛있다는데 아, 너무 안타까워요.
아쉽네.
그래서 두 번째 식당 장소로 이동합니다. 기똥차게 맛있는 갈치조림을 먹으러요.
이거 딱 하나밖에 안 파네.
아, 그래. 하, 뭐든지 한 가지 파는 집이 맛있는 거야.
야, 그러니까. 의자도 재밌다. 의자 우리 옛날에 책상 의자네. 학교 책상 의자야.
응.
그러게.
돌 제자. 음.
어, 이거 그거다.
갓.
갓. Oh my God.
아, 이거 다 저기에 소독했다. 또 막 뜨끈뜨끈한 거.
아, 그래?
응.
신뢰가 가는데? 뜨끈뜨끈해? 어, 진짜 뜨끈하네. 신뢰가 가네.
응. 한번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요.
저, 저거 사이즈 엄마.
요? 아니야, 이걸 하나 이거 갖다 놓고
어떠? 갈치 크다.
물을
이야, 무도 크다. 무 왜 이렇게 커?
물을 이렇게 푹 졸여 놔가지고 이제 이렇게 손님 오면. 아, 이거 다 끓여놓고 뜨셔만 주나 봐.
그렇죠. 그러겠지.
음, 이렇게 해갖고.
김맛은, 김맛은 어때요?
맛있어요.
김도 맛있어요?
저 김도 되게 바삭바삭 맛있었어요. 뭐 양념을 한 것 같지 않은데 은근 맛있더라고요.
엄청 맛있습니다.
갈치조림을 싸서.
여기 좀 특이하게 김에다가 갈치조림을 싸먹는데요. 어, 고소하고 매콤하고 달콤하고 아튼 입안에서 오묘하게 자연스럽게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적당하지.
네.
드셔보실래요?
아니, 엄마, 엄마, 엄마 먼저.
드셔보세요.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응.
아, 그래? 아, 맞지, 맞지?
색깔부터 이뻐 보이죠?
영롱하네, 색깔이. 아주 매콤하니.
그럼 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거 생각하고
맛있네.
이게 미역국.
점심을 먹고 커피 한 잔 먹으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수하면 또 커피숍 유명한 데가 있죠? 모이핀 정말 풍경 좋습니다. 아주 내부도 너무 깔끔하고 이쁘게 되어 있고요. 사진 찍기 좋은 스팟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연인분들, 그 다음에 친구분들이 오셔갖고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것 같아요.
엄마 사진 찍어줄까?
응, 아, 멋있다. 여기는 되게 멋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그 해변가인가 봐.
사람이 엄청 많다, 이 안에.
아, 너무 멋집니다. 제 커피 한 잔 마셨으니까 또 구경하러 가야겠죠? 어머님들이다 보니까 다른 액티비티는 할 수 없고 산책하면서 좋은 곳을 보여드리려 여수예술공원을 가봤습니다.
아, 이 마이다스의 손 엄청 유명한데 사진 찍으려면 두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그런 시간도 없고 어머님들이 두 시간을 기다리면서 사진을 찍으려고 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쭉 한 바퀴 산책을 해봤습니다. 어, 이쁜 꽃들도 많고 조형물도 많아서 사진 찍기 참 좋았습니다. 자, 오늘 호랑이의 기념 호랑이 삼 인방. 처음으로 어머님들만 모시고 가서 약간 처음에는 서먹서먹 하셨지만 나중 되니까 술 한잔도 드시고 너무 편해지시더라고요. 다음에 또 좋은 곳 있으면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녕히 가십시오 하나?
지금까지 두 아들의 아빠 두들빠였습니다.
아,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